안녕하세요. 방과후 수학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맞꼭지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꼭지각 외에도 직교, 수직이등분선, 수선의 발이라고 하는 여러가지 새로워 보이는 용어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다루어 볼 예정인데요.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음, 이번 시간에도 일단 간단하게 살펴볼 맞꼭지각 역시 각과 관련된 내용인데요. 여기 두 직선이 이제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그때 각이 생기게 되는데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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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네 군데의 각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각각 뭐 각 A, B, C, D 라고 해서 각 A, 각 B, 각 C, 각 D라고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은 각 네 개를 교각이라고 합니다. 뭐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두 직선의 교각. 예를 들어 뭐 여기가 직선 L, 직선 M이라면 두 직선 L, M의 교각이 되겠죠. 교각이라고 하는 것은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각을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 교각들 중에서 여기 A, C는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입니다. 그리고 B, D가 서로 마주보는 각이죠. 그래서 교각들 중에 각 A와 각 C, 그리고 각 B와 각 D와 같이 서로 마주보는 각을 맞꼭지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맞꼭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마주보는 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맞꼭지각에서 중요한 성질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성질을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. 여기 각 A를 중심으로 생각을 해볼게요. 여기 각 A와 각 D, 이 두 각을 더한다면 몇 도가 될까요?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대로 평각 백팔십 도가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한 직선을 전부 다 아우르는 각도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러면 반대로 음, 여기 각 C와 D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각 C와 각 D를 더한다면 이 각은 몇 도가 될까요? 이 각 역시 백팔십 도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이 두 가지 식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, 여기 잘 보시면 각 D와 각 A, 각 C를 각각 더해 주었더니 같은 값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각 D에다가 A를 더하거나 C를 더하거나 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는 각 A와 각 C가 같은 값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뭐 각 B와 A 그리고 각 B와 C를 어, 계산해서 식을 만들어도 A와 C는 같은 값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, 맞꼭지각의 중요한 성질 하나는 맞꼭지각은 크기가 서로 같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지금 이 식은 이해가 되시죠? 왜냐면 우리가 음, 여기서 본 대로 이쪽 그리고 이쪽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되니까, 그래서 각 D에다가 A를 더해줘도 C를 더해줘도 같은 백팔십 도가 나오기 때문에 A와 C가 같은 값이라고 하는 결론을 우리가 내줄 수 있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각 B, 각 D도 같은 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. 뭐 이것 같은 경우에는 어, D를 중심으로 했을 때 D와 C를 더한 것, 그리고 B와 C를 더한 것, 각 D, 잘 안 보이네요. 각 D와 각 C를 더해도 백팔십 도가 되고 각 B와 각 C를 더해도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 각 D와 각 B 역시 맞꼭지각으로 값이 같다는 결론을 내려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특징, 맞꼭지각의 중요한 특징 하나는 크기가 서로 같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보면 맞꼭지각의 정의보다도 더 중요한 성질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고요. 그러면 음, 몇 가지 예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, 이렇게 두 직선이 있는데 이쪽이 각 A라고 가정을 합시다. 그리고 여기가 구십육 도라고 가정을 하고요. 여기가 각 B라고 해봅시다. 이때 각 A와 각 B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했을 때 각 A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이 두 각이 서로 맞꼭지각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각 A는 구십육 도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각 B를 우리가 어떻게 구해줄 수 있느냐? 각 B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구십육과 B를 더해주는 값이 백팔십 도가 됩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각 B 더하기 구십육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각 B는 팔십사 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각 A와 각 B의 값을 구해주는 것 역시 맞꼭지각의 성질을 이용했을 때 찾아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러면 이제 맞꼭지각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, 어, 아, 한 가지 더 설명할 것은 맞꼭지각이 음, 뭐 직선 이렇게 세 개 만날 때도 맞꼭지각이 존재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곳에 어, 이 각의 맞꼭지각은 여기가 되겠고요. 이 각의 맞꼭지각은 여기가 되겠습니다. 맞꼭지각은 항상 하나씩일 필요는 없고요. 이쪽 두 각의 맞꼭지각은 이쪽이 될 겁니다. 그래서 항상 마주보고 있는 각을 우리가 맞꼭지각이라고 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음, 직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직교라고 하는 건 사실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개념으로부터 도출한 내용입니다. 뭐 수직이라고 하는 것, 그리고 뭐 직각이라고 하는 것과 관련된 개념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 두 직선, 어, 좀 직선답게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음, 직선이 하나 있고 또 다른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. 이때 음, 여기가 점 A, 여기가 점 B, 여기가 점 C, 여기가 점 D라고 했을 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직각이라고 해봅시다. 그리고 여기 만나는 점 하나를 O라고 해서 교점을 O라고 가정을 할 때 음, 두 직선 에이비와 씨디의 교각, 교각은 방금 얘기했죠. 맞꼭지각을 설명을 할 때 두 직선이 만나는 각을 이야기를 하는데, 교각이 직각이라면, 직각이라고 하는 것은 구십 도인데요. 교각이 직각이라면 두 직선은 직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기호로 표현을 할 때 직선 에이비 이렇게 표현을 했죠. 직선 씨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기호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이제 이게 직교한다는 표현입니다. 하나의 직선 위에 또 다른 직선 하나, 수직이라고 해서요. 이게 직교한다는 기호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. 이때 한 직선은, 이제 두 직선이 직교를 하면 한 직선은 다른 직선의 수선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줍니다. 음, 그럼 이제 직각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용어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음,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어, 직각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구십 도를 이야기를 합니다. 어떤 각이 구십 도인 것. 그리고 수직이라고 하는 것은 음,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구십 도 직각인 것을 우리가 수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수직이랑 직교랑 사실 뭐 비슷한 의미입니다. 직교라고 하는 것은 두 직선이 만나긴 만나는데 직각으로 만나는 것, 직각으로 만나는 걸 우리가 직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수선, 마지막 수선 같은 경우에는 뭐 직교하는 두 직선이 있을 때 한 직선, 예를 들어 여기서 이 직선 에이비는 직선 씨디의 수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혹은 반대로 직선 씨디는 직선 에이비의 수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한 직선은 다른 직선의 수선이다 라고 이해를, 말을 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. 음, 그러면 이제 수직 이등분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비슷한 개념입니다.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선분 에이비가 있다고 해볼게요. 선분 에이비가 있고 이제 음, 이것을 직교하는 직선이 있는데 이제 이것은 선분입니다. A, B 그리고 이것이 직선 L인데요. 만약에 이 직선 L이 선분 에이비를 수직으로 이제 두 하나의 선분과 하나의 직선이 직교를 하고 이때 이 선분 에이비를 정확히 반으로 나눈다 라고 했을 때 이 만나는 교점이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라면, 다시 얘기하면 직선 L이 선분 에이비의 중점 가운데 있는 점 M을 지나면서 선분 에이비의 수직일 때 기호로, 기호로 표현하면 L과 선분 에이비가 수직이고 그리고 에이엠과 비엠의 길이가 같다 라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한다면 직선 L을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말합니다. 사실 명칭 그대로입니다. 수직 이등분. 여기 선분 에이비를 이등분 하기는 하는데 수직으로 이등분합니다. 그래서 여기 만나는 각이 직각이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할 때 이 직선 L을 어떤 하나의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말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. 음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설명할 마지막 개념인데요. 수선의 발. 이름이 조금 특이하죠. 수선의 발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하나의 직선이 이제 주어져 있습니다. 어, 그 직선을 L이라고 해볼게요. 그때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뭐 한 곳에 있는 점 P가 있다고 해볼게요. 여기 P에서 직선 L에 대해서 어, 수선을 그을 때, 이제 수선을 긋는다고 하는 건 직선 L의 어, 수직인 그런 직선을 긋는다는 거죠. 이제 수선을 그을 때 이 수선, 이게 지금 수선입니다. 그리고 이 직선 L와의 교점이 하나 있겠죠. 하나 생기게 될 겁니다. 이 H, 뭐 기호는 상관없어요. 이 교점을 점 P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다시 설명할게요. 하나의 직선이 있었는데 뭐 하나의 점 A가 있었어요. 근데 A에서 수선을 이렇게 그었습니다. 직선 L에. 그럼 그때 만나는 점이 하나 생기죠. 이것이 바로 점 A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. 뭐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 수선의 발로부터 나오는 개념이 한 가지 있는데요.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 음, 이 단원 처음 배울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이렇게 직선으로 정의한다고 했습니다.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보통 최단 거리, 가장 짧은 거리, 이 직선을 두 점 사이의 거리로 정의한다고 했는데요. 이 수선의 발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하나의 점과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음, 점 A와 예를 들어 뭐 직선 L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. 왜냐면 이건 뭐 다양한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요. 뭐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, 거리가 정의가 될 수 있지만 이때 점 A와 직선 L 위에 뭐 여러 가지 점을 이은 선분 중에 길이가 가장 짧은 게 사실 이 수선의 발입니다. 그렇죠? 뭐 여기를 우리가 H라고 하면 선분 에이에이치가 어, 여기 점 A에서부터 직선 M에 내린 혹은 M까지의 거리 중에 가장 짧은 거리죠. 그래서 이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점 A와 직선 M 사이의 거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수선의 발이 사용이 되는 것은 점과 어떤 직선 사이의 거리를 활용할 때, 거리를 찾아줄 때 수선의 발로 찾아준다는 거, 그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은 어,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수선의 발이 있었고요. 이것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나타낼 때 찾아준다. 하나의 직선이 있고 점이 있을 때 그 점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, 즉 수직으로 내렸을 때 만나는 그 점이 수선의 발이 된다는 거 살펴봤고요. 수직이등분선은 아까 했던 그 명칭 그대로 어떤 어, 선분이 있을 때, 여기서는 사실 직선이 아니라 선분이었습니다. 선분이 있을 때 하나의 직선이 그 선분을 이등분하며 지나갈 때, 그리고 그 교각이 수직일 때, 즉 직각일 때 어, 직선 L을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즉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수직 이등분선이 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살펴본 직교라고 하는 거, 뭐 수직, 직각 비슷한 의미인데요. 어, 하나의 직선이 있고 또 다른 직선이 있는데 그 교각이 직각인 경우, 사실 하나의 각이 직각이면 나머지 각도 다 직각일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런 상태일 때, 교각이 직각일 때 두 직선은 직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, 이때 한 직선은 다른 직선의 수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맞꼭지각의 경우, 마주보는 각, 이렇게 혹은 이렇게. 중요한 것, 맞꼭지각의 정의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맞꼭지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웠던 내용, 개념들만 조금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